안녕하세요. Moving Minister 움직이는 전도사입니다. 두 번째로 나눠볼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오늘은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왜, 어떻게의 육하 원칙으로 말씀을 나눠볼까 합니다. 1절 베드로와 요한이 제9시 기도 시간에, 당시 기도 시간은 오전 9시와 오후 3시와 해질녘이었습니다. 2절 미문이라는 성전문, 성전 동쪽에 있는 이방인의 뜰과 여인들의 뜰 사이에 세워진 문입니다. 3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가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같이 그 사람을 주목하여 우리를 보라 라고 말하니, 못 걷는 이는 그 말을 들을 때에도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봅니다. 6절 베드로가 이때 어떻게 했죠? 베드로가 말을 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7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았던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요한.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 요한같이 이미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난 사람인가요? 아니면 내 자신이 베드로와 요한인 줄 알았는데 걷지 못하고 있는 사람인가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진정으로 깨닫게 될 때 진정한 믿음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입니다. 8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예수님을 만나면 삶이 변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멈춰있는 것이 아니라 서고 걷고 뛰게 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변화된 한 사람의 모습을 사람들이 보고 놀라게 됩니다. 그리고 기적은 다른 사람에게 전달됩니다. 마지막으로 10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색을 못 보는 사람에게 가족과 친구들이 선물을 하는 동영상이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사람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뛰어서서 걸으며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인가요? 우리의 삶의 일상에서 비기독교인은 우리를 봅니다. 우리의 사는 모습, 우리가 말하고 행동하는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체험할 수 있는 통로가 누구일까요? 우리가 만나 하나님을 전하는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진정으로 내가 누구인지 알고 내 영혼이 어떤 상태인지 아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